안녕하세요. 노래하고 피아노 치는 피노레슨 두 번째 시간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C, F, G를 배우셨고요. 그 나머지 코드 D, E, A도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동시에 마이너 코드라는 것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 D는 똑같아요. D도 D를 엄지에 놓으시고 손가락을 차례대로 놓았을 때 일, 삼, 오를 동시에 치실 건데요. 쳤는데 소리가 약간 미적지근해요. 네, 이게 바로 마이너 코드라는 건데요. 여기에서 어, 얘네들은 좀 특별한 애들이라고 생각하시고요. D, E, A는 삼음을 반음을 올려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좀 아, 안심이 되죠. 느낌이 좀 안정적인 느낌이 나는데요. 요게 바로 D예요. E도 마찬가지예요. E에 엄지를 놓으시고 차례대로 쪼르륵 놓았을 때 그냥 일, 삼, 오를 치면 어두운 느낌이 나요. 대신 삼음을 반음을 올려주시면 E 코드가 돼요. A도 마찬가지입니다. A에 엄지를 놓으시고 차례대로 놓았을 때 동시에 일, 삼, 오. 아, 어둡네. 얘는 삼음을 올려주자. 이렇게 해서 A 코드가 나오는 거고요. 아까 했던 그대로 쳤을 때 나온 어두운 느낌을 마이너 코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가 D인데 여기서 삼음을 다시 내려주면 어두운 느낌. 이거는 마이너 코드구나 라고 하, 아시면, 여러분 코드 반주법 아직 우리 주법은 많이 하지 않았지만 코드 치실 때 왼손도 근음을 같이 눌러주시면 C, A, 마이너. 삼음을 반음 내렸을 때 마이너가 되는데요. 왼손은 코드의 근음을 치는 거니까요. 얘는 삼음이 내려간 것 뿐이죠. 근음은 똑같죠. C. 그래서 왼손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이론이고요. 코드를 좀 자유자재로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어, C키 정도를 저희가 한번 어, 두 번째 탄으로 해서 제가 음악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강의 들으시고요. 연습하시고 두 번째 노래 올리는 것도 많이 들어주시고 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